어, 여기 그 겨울 골프 말이요.
네.
어디로 가는 게 좋은가?
네, 겨울 골프의 메카 따뜻한 곳인 동남아가 최고죠.
아, 동남아가 있었구만.
네.
그럼 뭐예요? 그 이동거리도 멀지도 않고, 그다음 복잡하지도 않고, 그 무안공항에 출발하는 그 겨울 상품 있는가?
네, 베트남 북부의 하노이, 베트남 중부의 다낭, 나트랑, 달랏, 베트남 남부의 호찌민, 라오스의 비엔티엔, 일본의 기타큐슈, 태국 방콕, 캄보디아 시엠립이 있습니다.
오메 오메 아주 겁나게 많이 불구만. 아주 좋아요.
야, 오가 자샤.
네, 오빵.
그 무안공항에서 출발하면 말이야, 뭐가 그렇게 좋냐?
광주에서 이동시간은 한 시간 이내에 가능하고요. 수속도 한 시간 이내에 가능합니다. 이동이 편하고요. 탑승 속도 간편하고 빠릅니다.
와, 빨라. 빠르면 무지하게 좋겠네.
오빠 가자. 완전 재밌어. 끝내주게 재밌어. 허벌나게 재밌다니까. 가자니까 지금 지금 가는 거야. 오빠 가자. 시방 가자.
가보자, 가보자.
시방 가자.
무안공항에서 출발하는 그 상품 중에서 말이야, 딱 하나 추천하자면 뭐가 있겠네?
올해 무안에서 직항으로 뜨는 베트남 달랏을 추천합니다.
아, 달랏. 그럼 그 달랏까지 얼마나 걸리는 거야?
무안에서 달랏까지 네 시간 삼십 분 소요됩니다.
아, 네 시간 삼십 분. 그럼 그 달랏 있잖아. 아마 그 매력이 있을 것 같은데.
일 년 내내 평균 기온이 십팔 도에서 이십삼 도를 유지하는 영원한 봄의 도시입니다. 천오백 미터의 고산지대에 자리 잡고 있으며 소나무 숲과 호수에 둘러싸여 습도가 낮고 선선하며 베트남 여타 도시와 다르게 쾌적합니다. 골프장은 독특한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날씨도 골프장도 최고입니다. 드라이브는 평균 비거리가 십 야드 이상 더 나오는 지역입니다. 천혜의 도시로 베트남 최고의 신혼여행지로 아직 때묻지 않는 도시입니다.
예, 달랏 골프장 아주 기대되구만. 근데 말이에요, 또 볼거리가 있을 건데 또 관광할 거 있어요?
네, 바오다이 황제 여름별장, 베트남의 가우디라고 불리는 크레이지 하우스, 신혼부부들이 좋아하는 사랑계곡, 찝차를 타고 랑비앙 마운틴 투어, 나이아가라의 축소판으로 만들어진 코끼리 폭포, 다딴남 폭포, 그리고 달랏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보는 죽림사원, 달랏의 관광열차역, 진흙으로 달랏 관광지나 역사 유적지를 만든 진흙고원 등이 있습니다.
그 여행지 중에서도 무엇이 달라도 다르니까 달랏 아니겠어요? 여러분 같이 갑시다. 완전 좋아.
인생은 여행이 먼저다. 여행을 여행답게 다른 여행사와 다름을 보여주는 여행사. 알죠? 여행을 잘하는 여행사가 어디라고요? 알죠?